다 벗고 남녀가 함께 들어갑니다. 노홍철입니다. 정류장이에요. 버스 스탑. 공항버스 스탑. 스위스로 떠납니다. 샬레 홍철. 이번 여정은 독일 비행기 탔습니다. 루프트한자. 어우, 이 어메니티가 포르쉐네. 괜히 궁금하지 않아요? 구성품이? 오, 칫솔이 나무 칫솔이네. 식당, 수면 양말, 안대, 헤드폰에 끼는 귀때기. 오, 민트. 뮌헨에서 갈아타서 취리히로, 그러면 스위스에 도착을 해서 앞뒤로 제 개인 여행을 설레임 때 최고는 뭔지 아세요? 비행이 지연되는 거예요. 지금 30분이 지연이 돼서 파킹돼 있는 이 상태 그대로 30분의 설레임을 보너스로 받고 출발해요. 너무 설레입니다. 독일 뮌헨에 도착했습니다.
승객 여러분, 뮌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륙하기 전에 한 1시간을 활주로에서 대기하다가 왔어요. 원래는 여기서 한 2시간 정도 충분히 여유있게 갈 예정이었는데 빠듯하게 갈아타야 될 것 같아요. 야, 한국보다 춥네. 국가대표예요?
아니, 축구 좋아해가지고 스페인 갑니다.
아, 스페인!
지금 환승하러 가야 돼서.
네, 파이팅! 재밌게 보세요. 저희가 있는 게이트가 굉장히 멀리 있는 게이트여가지고 난리예요. 그 말은 저도 늦었다는 거죠? 아, 럭키가이는 서두르지 않아도 다 돼요 라고 말은 하고 있는데 자꾸 발걸음이 빨라져요. 독일 항공에서 스위스 항공으로 갈아탔습니다. 놀라운 건 시간이 굉장히 긴박했는데 단체 관광객이 있어서 살짝 게이트 늦게 왔거든요. 8분이 지연됐어요. 깔끔하게 들어왔습니다. 비즈니스 코너인데 지금까지 탔던 비즈니스 클래스의 모니터 중에 가장 귀여워요. 지금 칸막이가 있잖아요. 칸막이. 자리가 이코노미랑 똑같아서 여쭤봤더니 비즈니스와 이코노미의 차이는 가운데 한 칸을 띄는 거래요. 가운데 한 칸을 비워서 저는 비즈니스인 거예요. 이거 찍는다고 물을 떨어뜨렸는데 물이 섰어. 야, 이번에도 엄청 재밌을 것 같아요.
짐이 많아서 배낭까지 손이 없어서 이제 기록을 합니다. 내일 다른 곳으로 바로 이동을 할 거라서 취리히 중앙역에서 굉장히 가까운 호텔을 잡았어요. 겉으로 볼 때는 오래되고 낡은 호텔인 것 같지만 괜찮은 방을 잡았죠. 방부터 볼까? 짜잔. 보통 이게 늘 이렇게 초콜릿을. 미스터로. 아이고. 아우, 좋네. 이 방이 얼마게요? 스위스죠? 1박에 80입니다. 80. 오래되고 낡아 보이지만 80이에요. 80. 취리히 중앙역이 1분 거리거든요. 1분 거리. 바로 내일 아침에 눈을 떠서 스콜까지 갈 예정입니다. 제가 이렇게 혼자 지냄에도 불구하고 좀 일할 수 있는 방이 딸린 숙소에 머무는 이유는 보이실래나? 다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하나하나 집중해서 꽂고 있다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스위스 오면 꼭 이용하는 서비스 중에 하나가 숙소에서 숙소로 옮길 때 door to door 서비스가 돼요. 제가 가볍게 배낭 메고 하나 들쳐매고 이렇게 이동을 해도 이제 다음 숙소에 가면 자동으로 이렇게 옮겨져 있어요. 과연 이번에 또 어떤 다양한 분들을 만나게 될지 기대해 보면서 앞으로도 함께해요. 바로 나오자마자 중앙역 아닙니까? 방값이 비쌀 수밖에 없어요. 역세권이야, 역세권. 조명부터 뭐 이 벽, 바닥 하나하나 볼 때마다 그냥 영감이. 그리고 이제 기차 타면 제가 꼭 하는 건 핫초코나 빵 먹는 거. 엄청 맛있을 것 같죠? 맛은 더럽게 없습니다. 그냥 맛을 먹는 게 아니에요. 분위기를 먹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곧 내릴 거예요. 이번 역에서 내릴 것 같아요. 스콜. 지금 기차에서 내리자마자 공기가 진짜 무슨 산소호흡기 낀 것 같네. 이렇게 깨끗하고 청량하고. 호울스. 소리눈. 제가 묵을 숙소는 여기입니다. 호텔 벨베데레. 저는 880호 이쪽으로 가보라고. 여기 뭐 스파도 있고 난리 났네.
8, 2, 8, 3. 근데 글씨를 3도 아닌데 이거 글씨가 너무 애매해. 저만 이상한 거 아니죠? 여기 8일? 8일? 어? 8일인가 봐. 오, 맞네. 아니, 일자를 누가 이렇게 써? 야, 짐 도어투도어죠? 이게 너무 편하더라고요. 어유, 주방 있고. 야, 이거 티 먹고 죽을 만큼 있네. 취리히에서 묵었던 숙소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나무 냄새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기 이게 딱 앉으면 바로 어디다 눈을 둬도 저 설산이. 제가 여기로 들어가서 체크인했거든요. 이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스파도 얼마든지 이용할 수 있고. 그리고 침실. 오우, 야, 나무로. 야, 예쁘다. 근데 냄새 왜 이렇게 좋지? 핀란드 온 것 같아. 뚫려있어. 아, 깔끔하네. 자, 이 깔끔한 이 숙소. 얼마게요? 여기는 1박에 60입니다. 60. 아우, 이렇게 막 옛날 집들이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아우, 귀여워. 와, 접시도 너무 이쁘다. 여기다 라면 끓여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까? 이 동네가 이렇게 분수가 꽤 많이 있어서 이거 마시기도 하는 거고 당연히. 여기에 한 20명이 이렇게 모여 앉아가지고 이 따뜻한 물에서 맥주도 마시고 음료도 마시고 하더라고요. 그게 이 동네에 온 첫 번째 이유였는데 가을까지만 하는 거였대요. 응? 어우, 건전지 혀에 든 느낌이랄까? 어우, 이거 어떻게 이런 맛이 나? 어우, 나 미쳤나봐. 엄마처럼 자꾸 이런 거 보면 되게 좋아해. 이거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야! 아, 먹으면 안 되는 거구나. 물맛이 싹이 치네. 이 숙소도 너무 잘 잡은 것 같아요.
Car by the road where the dogwood grows. It's just a stone's throw from
아, 피자까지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야, 이 스파. 이 슬리퍼 신고 안에 수영복 입고 이 가운 입고 내려오면 스파가 괜찮다고 해보라고. 아우, 궁금해. 갑니다, 스파.
안에서는 촬영할 수가 없어서 분위기만. 래시가드 입고 왔거든요. 그런 분위기가 아니에요. 네, 독일식이었어요. 다 먹고 남녀가 함께 들어갑니다. 사우나하고 나왔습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Good morning. 현재 시각 4시가 조금 넘었네요. 눈이 번쩍번쩍 뜨입니다. 공기가 깨끗해서 그런가? 이 호텔에 1층에 팜플렛이 쫙 있더라고요. 놀라운 걸 봤어요? 그 숲길을 스케이트를 탄대요. 그래서 쭉 올라가서 달달한 거 먹으면 기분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Put your big toe in the water to find out if it's okay.
Can I rent skate? 뽀뽀?
Okay.
Thank you.
Und ein Helm?
아, large? 왜 웃지? X-large일 것 같아서 웃는 건가? Thank. Do you have extra large?
Ich kann keine. Ich kann nur Italienisch.
I try. Thank you.
Ich bin noch nie gefahren.
아, 이 large가 많네. 나 이제 작아졌나 봐.
Die Schuhe erst oben, hier anlegen und oben diese anlegen.
어? 아, 올라가. 들어가면 저거 있으니까 저기까지 걸어가고. 하긴 여기 생 눈인데. 오, 보인다, 보인다. 바닥에 진해지는 게 얼음인가 봐요. 말도 안 돼. 우와, 얼음이야. 산의 신이시여. 오늘 어떨지, 재미가 어떨지. 윷. 85도. Hello. 우와, 이거 아이스링크보다 더 미끄러워. 오, 내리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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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오. 제가 헬멧 빌리는데 5프랑, 스케이트 빌리는데 12프랑 냈거든요. 그러니까 19,200원, 우리나라 돈 한 2만 원? 뭐 입장료도 별도로 있는 게 아니고. 와. 와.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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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너무 좋으면 눈물이 나는구나. 와, 아, 아, 이 눈에. 아, 와. 저는 또 버스를 타고 조금 이동해서 이번에는 하이킹하러 갑니다. 하이킹. 한 1시간 정도 올라가면 산장 같은 거 나오거든요. 간식 좀 먹고 내려올라갑니다. 이 아름다운 마을도 칭찬하지만 이렇게 실행에 옮긴 나를 난 너무 칭찬해. 기특해. 능력도 없는 게 어떻게 이렇게 또 실행력은 좋아가지고 이렇게 눈이 덮여있는데 인데도 더워. 땀이 하나도 안 추워. 하나도. 아무도 없으니까 바지 좀 벗어야 될 것 같아요. 바지 써요. 와, 귀여워. So cute. Have a nice day. 내려갈 때 이렇게 썰매로 내려갈 수 있다는 얘기를 제가 언뜻 들었는데, 야, 저거구나, 저거. 저긴가? 산장이 나온다 그랬는데 핫초코 한 잔 때릴까? 스위스의 핫초코. 스위스 전통 파이래요. 견과류 들어있는. 우리 많이 먹는 호두파이 같이 식감이 그보다 좀 더 질감이 있고 위에 sugar powder까지 있어가지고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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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브레이크, 브레이크. 낭떨어지, 낭떨어지. 예, 안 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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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오, 세워, 세워, 홍철아, 세워. 제발, 서주세요, 제발. 와, 와, 아, 야, 어.
오, 휴. 아, 천천히 가자. 얘 또 이러네, 또 이래, 또 이래, 또 이래, 또 이래. 오, 야, 제발. 아, 발 닿는데 왜 이렇게 빨. 제발. 제발, 제발. 이제 오늘부터 손님 맞이를 시작합니다. 벵엔이라는 곳으로 갑니다. 지난번에 스위스 올 때만 해도 리드볼트 캐리어 들고 왔잖아요, 제가. 그때 주변에 있는 리드볼트 캐리어 들고 다니는 사람들 거의 없었거든요. 이번에 공항에서 보니까 꼭 계시더라고, 꼭. 그래서 이번에는 리드볼트 캐리어 말고 해외여행 필수품이죠. 도난 방지 가방. 이거는 꼭 유럽 여행할 때 들고 가야겠다 생각해서 스위스까지 들고 왔습니다. 예전에는 도난 방지 가방이라고 하면 디자인도 투박하고 뭔가 색상도 한정적이고 마음에 들지 않아서 좀 아쉬웠는데, 이게 한 가지 컬러만 있는 게 아니라 디자인도 예쁜데 색상도 여러 가지더라고요. 이 리드볼트 가방 디자인도 예쁘게 잘 빠졌더라고요. 큰 짐들이나 간식거리들도 넣을 수 있는 넉넉한 공간, 노트북이 담기는 공간이에요. 스쿠올에서 기차를 3번 갈아타서 드디어 샬레 홍철 첫 번째 숙소. 느껴지죠, 이 기운? 1274m. 이 동네에서 저랑 일주일 지내는 거예요. 말하는 순간 도착했다. 이렇게 장보고 계산할 때도 카드 안전하게 꺼내서 계산하면 됩니다. 그리고 특히 이런 데는 이중 안전장치까지 죽었다 깨어나도 열 수가 없습니다. 벵엔에서 저희가 지낼 숙소는 여기입니다. 벵엔은 이렇게 산이 감싸고 있어서 산 둥지에 들어와 있는 것 같은. 집부터 봐야죠. 여기 이제 키를 열고 들어가서 가볍게 보면 여기 이렇게 두 분이 주무실 수 있고, 혹시 몰라서 extra bed, 여기 아담한 화장실, 그리고 이쪽으로 하면 두 분 정도 거실.
장을 좀 봐놨어요. 내일 혹시 아침 때려야 되니까 그리고 뭐 초코, 딸기, 땅콩 뭐 이런 것들 가볍게 버터, 치즈 뭐 이런 것 좀. 요방, 샤워, 여기 이렇게 하늘, 비데, 뒷산, 열흘의 이후. 오늘도 무사히 하루를 잘 마쳤고요. 릴리프백 덕분에 소매치기 걱정 없이 안전하게 잘 돌아다녔습니다. 요즘에는 소매치기들이 가방을 그냥 터는 게 아니라 칼로 긁고 찢는다 그러더라고요. 하지만 그런 걱정은 싹 다 날라갔습니다. 이 안에 와이어가 아주 촘촘하게 이어져 있어서 함부로 찢을 수가 없대요. 아, 그리고 신기한 거 하나 보여줄까요? 요즘은 가방 안에다 지갑이나 여권을 넣어놓으면 기술이 발전해가지고 이 정보를 다 읽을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가방 안에 여권 넣고 스캔을 하면 짜잔! 스캔이 안 돼요. 리드볼트는 스캔 방지 기능이 있어서 아무도 내 정보를 못 빼간다고 하더라고요. 소매치기 걱정도 끝, 내 정보 털릴 걱정도 끝. 오늘 제 하루 일정도 무사히 끝. 그럼 내일도 신나게 달려볼게요. 뿅! 아, 이제 오늘부터 계속 손님들이 옵니다. 안녕하세요. 야, 나 진짜 샤워하고 나왔는데. 와. 기절이야. 그치? 야, 어제 엄청 피곤했을 거 아니야. 장거리여가지고. 우와. 야, 빨간색이야? 예? 스위스라고? 아, 진짜 유치하네. 나랑 똑같아, 나랑 똑같아. 야, 나도 빨간색 이렇게 바지 샀어. 아, 깜짝아. 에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기해. 어떻게 신청한 거예요?
저희는 서울에서 왔고 이분은 독일에서 교환학생 하고 있어서.
두 분 학생이에요, 지금?
저희는 회사원.
진짜?
저희 고등학교 친구거든요. 네, 고등학교 동창이고 저희는 미술 전공을 했어요.
오. 우와. 제가 제일 부러워하는 게 그쪽. 지금 딱 이때는 약간 좀 혼자 오기 좀 부담스럽진 않았어요?
저희 엄마도 독일에서 교환학생 생활을 오래 하셨어요.
우와!
진짜요? 네.
아니, 그 시절에?
30년 전에. 네.
딸이 간다고 했을 때 되게 어머님 기분 놀라셨겠다.
네, 엄마도 이제 전혀 반대 이런 거 안 하셨고, 그래, 다녀와라.
너무 좋아하셨겠어.
네, 다녀와라.
그러면
아, 이런 게 맛있어. 뒤집히고 막 이게 깨져야 맛있어.
프라이팬이 국산이 아닌가 보네.
기름을 좀 많이 했었어야.
아, 진짜 맛있겠다. 그럼 우리 썰매는 여기까지? 준영이까지?
꼭 가야죠, 가야죠. 제가 형 그런 거 있잖아요. 뭐 그 해에 밈 뭐 10개씩 뽑잖아요. 그 짤들 중에 형 레전드 짤 그 중에 진짜 상위권. 초콜릿 폰듀 짤.
잊혀지지가 않아요.
다 집에 뭐 샀어 결국. 초콜릿.
진짜요?
But they were destroyed.
야, 오늘도 이 스케이트 타는 커플들이 많네.
When you want to turn to the left, left feet on the snow. If you cannot brake like this, then you can use this. Emergency brake. Okay?
준비를 단단히 하네, 준열이. <laughs> 살라고, 살라고. Thank you. 야, 근데 진짜 조심해야 된다, 이거. 빨라, 빨라, 진짜 빨라요, 이거 빨라. 안녕! 과연 그의 운동신경은? 준비하시고 쏘세요! 저 어디가? <laughs> 야, 어디가? <laughs> 아, 우리의 준열 자빠지더니 썰매를 놓쳤어요. 이야, 저 썰매 어디까지 가나요? 레저에서 탐험으로.
진짜 아니,
제가 놓쳐봐서 알거든요. 지금 엄청 쫄릴 거야. 준열이가 저기서 썰매를 찾지 못하면 썰매는 위약금이 80프랑입니다. <laughs> 찾았네! 이야, 올라오네, 올라와. 야, 한껏 들었어, 한껏 들었어. 이야.
준열아 괜찮아?
안 괜찮아도 괜찮다고 하겠지.
괜찮아?
<laughs> 창피하니까. 아, 수원이 난스타. 이게 내리막인데 폭바지가 체력 소모가 장난 아니거든.
잘하네. 이거 맞아? 여기까지다.
맞겠니? <laughs> 맞겠어? 너 길 잘못 들었어.
여기 아니래요?
저 우리 우회전 했어야 돼. 준열이가 이렇게 자빠졌는데. 여기 얼음이니까 조심하세요. 야, 너 진짜 말 타는 것 같아. <laughs> 야! 아! 와, 준열아! 와! <laughs> 아, 이제 죽고 싶다, 그냥 여기서. 끝내고 싶다, 이렇게. 아, 출세했다, 우리. 아, 고생 많았다, 준열아.
This is my better It takes me to the top. I like my banana.